할렐루야. 오늘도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의 작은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고 계시고 아시고 계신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시고 오늘 하루를 주님 앞에서 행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돌아가실 때가 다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연세가 들어서 돌아가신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이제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이 되어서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실 그 하나님의 섭리가 하나님의 스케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 하나님의 그 스케줄, 하나님의 때, 하나님이 정하신 이것을 우리는 카이로스라고 하죠. 이 때가 되었어요. 그 전에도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죽이려고 굉장히 이들은 아주 굉장히 애를 썼지만은 그러나 그때마다 예수님께서 피하셨습니다. 낭떠러지에서 밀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 적도 있었고 여러 번 있었지만 예수님은 아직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피하셨지만은 이제 지금은 성경에 기록된 말씀대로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어서 예수님과 함께 떡을 먹던 자가 예수님을 배신하는 것으로서 예수님이 나무에 매달려서 바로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데리고 광야 생활할 때 그들이 뱀에 물려 죽게 생겼을 때 바로 뱀을 그 막대기에 장대에 매달으라, 그 뱀을 보면 누구나 나으리라 하셨는데 그처럼 나무에 달려서 죽으신다는 그 모든 예언을 또 이루시기 위해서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된 이때 예수님은 죽음을 준비하시는 것입니다. 죄 하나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죽음을 준비하실 때 정말 그 마음이 얼마나 참 하나님의 아들이지만은 착잡하셨을까요? 이제 유월절이 다 되었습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죽여야 되겠는데 이 명절에는 하지 말자. 왜? 사람들이 보고 안 그래도 예수님이 참 인기가 있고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데 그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이 있을 때 전국에서 사람들이 몰려왔을 때 예수님을 죽이면은 오히려 민란이 일어날까 걱정되니까 이제 조금 우리 손으로 하지 말고 우리 좀 때를 기다리자 또 이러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으로 어느 바리새인 집에 가서 식사를 하시는데 그때 어떤 여인이 와서 옥합을 깨어서 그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다 그랬습니다. 이 광경이 누가복음에도 돼 있고요. 또 요한복음에도 나와 있는데 이 세 누가복음과 요한복음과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이 세 여인이 각각 다른 형태로 예수님에게 발에 기름을 붓고 머리카락으로 눈물로 예수의 발을 닦았다는 그런 기절도 있고 또 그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다시 죽었던 것을 살려내신 바로 그 사람의 그 집에 가서 나사로의 집에 있을 때 막달라 마리아 그 누이가 예수님에게 또 향유를 부었다. 이런 그 세 가지의 기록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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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기 때문에 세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어찌되었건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여인은 어느 곳에 있는 여인이든 같은 사람이든 다른 사람이든 이 여인은 자기의 가지고 있는 가장 값비싼 것, 옥으로 만든 정말 옥합이죠. 그리고 그 안에 있는 향유는 정말 값진 것이어서 평생 아마 모았던 것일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예수님에게 와서 다 머리에 부으면서 예수님에게 그 향내가 나도록 하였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너무 놀라고 어떤 사람은 화를 냅니다. 아니 그 비싼 거를 어쩌자고 머리에다가 부어버리느냐. 차라리 그걸 팔았으면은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할 것이 아니냐. 이렇게 예수 바로 그 여인을 나무랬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가난한 사람을 생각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너무 아까운 것이에요. 차라리 나를 주지 이런 아마 속마음이 있었는지 모르죠. 우리는 너무나 그 값비싼 것을 예수님의 머리에 부어버릴 때 예수 저가 무엇이 그렇게 대단한 인물이라고 그 비싼 거를 머리에다가 부어주느냐 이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렇게 화를 내고 사람들이 마리아에게 그 여인에게 계속 야단을 칠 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여자를 괴롭게 하지 말라. 그는 내게 좋은 일을 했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나는 이제 항상 있지 아니할 것이고 나는 갈 것이다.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함이 아니냐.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향유가 그럼 없으면 어떡합니까? 그 뜻이 아닌 것입니다. 향유를 깬다는 것은, 옥합을 깬다는 것은 자기의 가지고 있는 가장 값진 것을 깨는 것입니다. 자기가 믿고 의지하던 것을 그것을 깨버리는 것입니다. 바로 옥합을 깬 이 여인은 자기가 가지고 있던 것 중에서 가장 귀한 것으로 예수님 앞에 자기의 사랑을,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자기의 그 신앙을 이같이 귀한 것을 깨면서 예수 앞에 신앙을 드러낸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가장 귀한 것 꼭 움켜쥐고 어떻게 주님을 사랑한다 할 수 있을까요? 사랑하면은 가장 귀한 것 다 주고 싶은 것이 바로 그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던 값비싼 옷도 막 자식에게 내주고, 보석, 어떤 어머니는 보석도 다 자기 딸에게 결혼할 때 다 줍니다. 너 가져가라. 아버지는 아들에게 가지고 있던 모든 돈도 다 넘겨주고 재산도 주고 집도 주고 다 가장 귀한 것 바로 사랑하는 자에게 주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이같이 사랑하는 주님 앞에 귀한 옥합을 깨서 주님께 이와 같이 그의 사랑을 이제 나타냈습니다. 이제 이때에 예수님의 그 제자 12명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이제 말합니다. 서로 이제 암호를 짜는 거죠. 내가 예수를 넘겨줄 터이니 나에게 무엇을 주겠느냐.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넘겨주겠다고 그랬습니다. 내가 그를 넘겨주리니 얼마를 주려느냐 그랬더니 그들이 은 30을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그때부터 어떻게 예수를 넘겨주나 그것만 이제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어요. 이제 그러던 날 유월절, 무교절의 첫날이 되어서 제자들이 예수에게 나와서 유월절 음식을 이제 잡수실 것을 어디서 준비하시기를 원합니까? 그랬더니 성한 아무에게 가서 선생님이 내 때가 가까웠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더라 이렇게 하라고 그랬더니 이상하게도 그 사람이 그냥 유월절 만찬을 하실 수 있는 자리를 빌려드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그 유명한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성 마지막 만찬이라고 하는 거기에 나와 있는 그 방인데 그것이 마가의 다락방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유월절 만찬을 이스라엘 이 유대인들은 유월절이 되면은 만찬을 먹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들은 유월절 만찬을, 그들은 바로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떡을 먹으면서 양의 고기를 먹으면서 언제를 기억하느냐? 출애굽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 애굽의 재앙, 애굽의 모든 장자들에게 재앙이 내릴 때에 바로 너희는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가지고 그 너희가 있는 집에 문지방, 문통, 좌우 이 문인방이 다 바르고 그 집안에 들어가 있으라. 그래야면은 재앙을 내리는 천사가 왔을 때 그 피를 보면은 그 집을 넘어갈 것이다. 그래서 유월절인 것입니다. 넘어갔다. 그래서 그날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밤에 애굽의 재앙이 내렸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두가 다 무사했어요. 그리고 너희는 빨리 무게봉을 만들어 가지고 어서 이제 너희는 애굽을 빠져나가라. 그래서 애굽에서 그들이 탈출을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이들은 하나님의 재앙이 지나갈 때 바로 구원을 받았던 것처럼 이제 그러나 어린 양의 피로서 인간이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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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사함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이것은 이들에게는 하나의 의식이 되고 이것은 하나의 종교 의식이 되어서 해마다 어린 양의 피로서 이것을 생각하고 유월절을 지키고 이들의 제사를 드렸지만은 이들의 죄가 없어진 것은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어떤 약속만을 부여잡고 있었던 것인데, 이제 정말 영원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하나님의 어린 양이 오셔서 그분이 피를 흘림으로써 그분의 피로서 그 예수의 피를, 예수님의 피를 믿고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이 구원을 받아서 악한 원수 마귀의 그 사망 권세 아래서 모두가 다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바로 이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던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어린 양을 잡지 않아도 됩니다. 왜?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셔서 그분을 속죄 제물로 삼아서 이미 희생을 시켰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의 피를 가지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의 피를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 이젠 더 이상 어린 양의 피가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의 피가 우리에게 죄 사함을 주신다는 것을 믿고 그분을 영접하면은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서 탈출한 것처럼 우리도 죄에서 탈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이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되었는데 가룟 유다가 이제 함께 있었습니다. 속으로는 어떻게 해서 제 예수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그들에게 넘겨줄까 아주 그 짬짬이 예수님을 넘겨줄 틈을 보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가 그렇다는 것을 모르시면 하나님 아니죠. 그분은 다 아신 것입니다. 그분은 다 아시기 때문에 말씀하시기를 너희 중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그랬더니 모두가 다 깜짝 놀라서 주님 설마 저를 두고 하시는 말씀 아니죠? 아이 설마 저는 아니죠? 이러면서 전부 모두 물어봤습니다. 아주 얼마나 진짜 섭섭했을까요? 아무도 저 그런 마음은 먹은 적이 없는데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 것이다 하시니 너무 놀라서 저는 아니죠? 설마 저요? 아니죠? 이러고 예수님께 모두 여쭤봤는데 가룟 유다 역시 그도 주여 저는 아니지요? 이렇게 뻔뻔하게 예수님께 여쭤봤는데 예수님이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가 랍비여 나 아니지요? 네가 말하였도다. 가서 네 하고 싶은 일을 속히 행하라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이 이제 유월절 의식대로 떡을, 누룩 없는 떡을 나눴습니다. 그 한 덩이의 떡을 제자들에게 나눠주시면서 이것은 내 몸이니 너희는 받아 먹으라. 그 제자들에게 나눠주셨어요. 예수님이 이 떡을 내 몸이라 그러셨습니다. 자, 이 떡을 내 몸, 이 떡이 내 몸이다 나눠주셨어요. 그러면은 예수님의 몸이 제자들에게도 다 이제 전해졌던 것입니다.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니 받아 먹으라. 그리고 또 잔을 가지사 이제 기도하시고 포도주를 주시면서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하고 또 포도주를 드시고 전부 나누어서 같이 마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몸과 예수님의 피가 제자들에게 다 그대로 전해진 것이죠. 예수님의 그 살과 피가 오늘날 우리들에게 이렇게 해서 우리에게 전해지는, 우리가 성찬식을 하는 의미는 바로 그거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그분의 몸과 그분의 바로 살을 찢어서 나오는 그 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여서 우리 다 누구나 똑같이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화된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너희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니라. 그 말씀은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없다면은, 다시 말하면 그것이 영적인 것으로 우리가 주님의 몸과 피를 얘기하지, 진짜 그 교회에서 먹는 뭐 떡과 포도주 이것을 꼭 주님의 살과 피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 그 교회에서 또는 천주교에서 주는 그 떡과 포도주 그 자체가 살이고 피가 된다는 것이, 피라는 것이 아니라 그 의식을 행함으로써 우리는 영적으로 주님의 바로 그 몸이요 영적으로 주님의 피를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 이렇게 그 성찬식에 쓰고 남은 떡 있죠. 또는 포도주, 이것을 갖다가 이제 이거는 그냥 남은 거 예수님의 몸이고 피인데 이거 남은 거 어떡하나 처치곤란해가지고 교회가 아주 고민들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땅을 파고 묻었더니 개가 그걸 또 냄새를 맡고 땅을 파고서는 그 또 떡을 먹어버린 그런 일도 있으니, 아니 예수님의 피가 개 속에 들어갔냐 뭐 이래가지고 부정 탔다고 또 그러기도 하고, 그렇다고 그거를 또 캐토릭에서는 신부님이 아깝다고 혼자 다 먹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술이 너무 취해가지고 또 그냥 그때부터 또 술을 그렇게 잘 드시게 됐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고 하는데, 남은 거는 그것은 그냥 교회 직분 있는 사람들이 나누어 먹던지 두었다가 포도주는 또 써도 되는 것이고 그런 것이지 거기에 특별한 어떤 의미를 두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것을 다 아셨습니다. 이제 어서 가서 내 할 일을 하라. 그리고 주님의 살과 피를 나눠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언약의 피라. 이것을 먹고 마시면서 내가 올 때까지 이와 같이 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고 고린도전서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찬식은 주님의 살과 피가 내 속에 있어서 내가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을 기념하는 하나의 기념의식인 것입니다. 행사가 아니라 기념의식인 것입니다. 주님의 그러나 그 의식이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까? 그러니까 주님의 살과 피. 그런데 이제 과거에는 그 교회에서 죄를 지은 사람은 먹지 말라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그런데 또 누가 죄를 지었는지 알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직분 받지 않은 평신도는 먹지 말라 이렇게 해서 점점 점점 그것을 강화 이제 했는데, 사실은 여기 보니까 가룟 유다, 예수님을 금방 갖다 예수님 그냥 팔아먹을 사람인데도 예수님은 그 마음을 지금 먹고 있는데도 그에게도 똑같이 예수님의 몸을 주시고 예수님의 피를 마시라 하는 의식을 행하신 것을 볼 때 바로 우리 주님께서 이같이 유다까지도 똑같이 주님의 살과 피를 나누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찬식은 주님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회개하시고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과거에 죄를 많이 지었다 할지라도 누구든지 회개하면은 예수님의 살과 피에 동참할 수가 있고 주님과 한 몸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그 몸을 찢으시고 그 피를 다 흘리셔서 이렇게 우리를 구원하셨사온데 우리는 주님의 그 은혜에 대한 감격이 너무 부족하고 우리는 주님의 그 크신 은혜를 자꾸자꾸 망각하고 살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이시여, 우리에게 부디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리스도의 그 사랑의 감격이 넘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변치 않고 내 안에 주님의 몸이 주님의 피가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이것을 또한 전하고 나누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속에는 똑같은 주님의 살과 피가 있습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어느 누구나 다 똑같은 같은 형이에요. 똑같은 예수의 피를 가진 예수의 피. 우리 혈액에 형이 있지 않습니까? A형, B형, AB형, O형. 그런데 영적으로 우리는 모두가 다 예수형인 것입니다. 혈액에 성격이 있다지 않습니까? 그러면 예수의 피를 가진 우리에게는 예수의 성격이 묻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의 성품을 그대로 드러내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